25인승 버스 앞부분이 심하게 찌그러져 있습니다. 가드레일을 뚫고 추락한 버스를 중장비를 이용해 들어올립니다. 도로 바닥엔 타이어 자국이 30m가량 선명하게 남아있고 곳곳에 유리 파편이 흩어져 있습니다. 어제 오후 5시 반쯤 영암군의 한 도로에서 미니버스가 승용차와 부딪힌 뒤 3m 아래 밭으로 추락했습니다. 이 사고로 버스에 타고 있던 15명 가운데 운전자 72살 이모 씨 등 8명이 숨졌습니다. 함께 타고 있던 67살 나모 씨 등 7명은 중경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
숟가락으로 때리고 갔어.
안전벨트는 매셨어요? 어떠셨어요?
예.
버스에 타고 있던 노인들은 무 수확 작업을 마치고 귀갓길에 변을 당했습니다. 사고 당시 버스가 가로수와 가로등에 잇따라 부딪히면서 큰 충격이 발생한 데다 탑승객 대부분이 70대 이상 고령이어서 피해가 컸습니다.
손주들 오면 그것도 막 과자라도 사주려고 그렇게 다니시죠. 시골 사람들은 한 푼이라도 벌라고 그렇게 다니셔요. 참 안타깝습니다.
경찰은 버스가 편도 2차로를 달리다 1차로에서 주행하던 승용차와 부딪힌 뒤 추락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경찰은 오늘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과 함께 훼손된 버스 블랙박스 영상을 복원하고 현장 조사를 통해 사고 원인을 밝힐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최진입니다.